안녕하세요. 천가게와 알라망 아뜰리에가 함께하는 마크라메 배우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컬러 로프를 이용한 벽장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컬러 로프를 이용한 벽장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사용하는 기본 로프 준비해 주시고, 컬러 로프는 원하시는 컬러로 한 세, 네 가지 정도 준비를 해주세요. 그래서 처음에 기본이 되는 기본 로프 팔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첫 번째 컬러를 선택하셔서 첫 번째 컬러는 일 미터 오십 센티미터를 자르셔서 먼저 준비를 해주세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팔십 센티미터 자른 기본 로프는 우리가 이제 스퀘어 매듭을 할 때 기준줄이 될 거예요. 그래서 기준줄이 되는 요 로프를 먼저 우드봉에 이렇게 걸어주세요. 이렇게 걸어주시고, 어, 이제 컬러 로프를 이용을 해서 스퀘어 매듭을 해줄 거예요. 스퀘어 매듭을 지어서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예쁘게 매듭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근데 컬러 로프, 매듭줄이 되는 컬러 로프는 여기 봉에 걸지 않고 바로 기준줄에 매듭을 넣어 볼 건데, 이렇게 반을 접어서 반을 나눠서 뒤에서 이렇게 잡아 보시면 우드봉에 걸려 있는 기본 로프는 기준줄이 되고 컬러 로프는 양쪽으로 매듭줄이 돼요. 그래서 바로 여기서 스퀘어 매듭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위로 당겨 올려주세요. 반대로. 이렇게 스퀘어 매듭을 하면, 어, 매듭줄을 굳이 우드봉에 걸지 않아도 이렇게 예쁘게 스퀘어 매듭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래쪽으로 스퀘어 매듭을 계속 넣어 보도록 할게요. 작업을 할 때 보시면 여기서 유난히 로프가 끝이 잘 풀리는 로프들이 있어요. 그런 로프는 끝을 한번 살짝 묶어주시면 더 이상 많이 올이 풀리는 거를 방지, 방지할 수 있어요. 그래서 끝을 살짝 묶어주시고 매듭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세히 보시면 기준줄과 매듭줄의 컬러가 다르기 때문에 매듭을 지으면 사이사이에 기준줄의 색깔이 보여요. 그럴 때는 살짝 매듭을 탄 후에 당겨 올려주시면 매듭을 넣어주세요. 길게 스퀘어 매듭을 열다섯 개 정도 넣어줬어요. 이렇게 넣어줬으면 반원 모양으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서 옆에 봉에 걸어줄 거예요. 매듭줄은 뒤로 보내시고 기준줄 두 줄을 이용해서 봉에다 걸어줄 거예요. 한 줄 먼저 봉 위로 올리시고 오른쪽으로 빼주세요. 오른쪽으로 빼서 옆으로 왼쪽으로 돌려서 다시 뒤로, 뒤에서 앞으로 나와서 여기 옆으로 돌릴 때 요거 여기 옆에 가로줄 있죠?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빼주세요. 자, 지금 이렇게 했는 걸 보시면 한 줄을 이용해서 옆에 우리 반 접어서 봉에 걸어주는 모양과 똑같은 모양을 만들어줬어요. 남아있는 줄은 뒤로 보내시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줄 남았잖아요. 남-, 뒤로 보내시고 이번에는 왼쪽으로 뺄게요. 왼쪽으로 빼, 빼서 끝까지 당겨 올리셔서 오른쪽으로, 그 다음에 뒤로 보내서 앞으로 나올 때 여기 가로줄 안쪽으로 넣어서 빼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기준줄 한 줄을 이용해서 옆에 매듭과 똑같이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오늘은 이 매듭을 계속 이용을 할 거예요. 이 매듭은 한 줄로 만드는 레이스 매듭이거든요. 첫 번째 줄을 이렇게 걸어 주셨으면 이제 두 번째 줄을 할 거예요. 저는 두 번째 줄은, 어, 기본 로프를 사용을 해서 해볼 거예요. 컬러만 섞지 않고 중간중간에 기본 색깔도 섞으면서 작업을 해볼 거예요. 기준줄은 저는 두 줄을 준비했어요. 조금 굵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기준줄은 구십 센티미터 준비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준비하셔서 똑같이 걸어주세요. 매듭줄은 이 미터 이십 센티미터를 준비하셔서 첫 번째 했던 거랑 똑같이 반을 접어서 봉에 걸지 않고 뒤로 매듭줄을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기준줄로는 네 줄이 들어가는 거예요.
굵기가 처음 거보다는 조금 굵게, 왜냐면 기준줄이 네 줄이기 때문에 조금 더 굵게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똑같이 아래쪽으로 스퀘어 매듭을 쭉 넣어주시면 돼요. 대신 여기서 주의할 거는 기준줄이 네 줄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기준줄이 스퀘어 매듭 안에서 서로 꼬이거나 겹쳐지면 안 돼요. 그래서 네 줄이 나란히 평평하게 있도록 신경을 쓰시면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자, 아래쪽으로 조금 굵은 스퀘어 매듭 스물두 개를, 스물두 개를 넣어줬어요. 그래서 똑같이 반원 모양을 그려서 여기 봉에다가 걸어줄 건데, 지금 여기 보시면 매듭줄 두 줄을 포함해서 총 여섯 줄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줄이 많기 때문에 매듭줄은 뒤로 보내고, 여기 기준줄에도 양쪽에 가장자리에 있는 양쪽의 줄은 뒤로 그냥 보내버리세요. 그래서 중앙에 두 줄만 여기 봉에다가 걸어줄 거예요. 아까 전과 똑같은 방법으로 레이스 매듭을 할 건데 한 줄을 위로 올리고 오른쪽으로 빼주세요. 빼주셔서 왼쪽으로 보내서 뒤로, 뒤에서 앞으로 보낼 때 안쪽으로 끼워서 이런 모양이 되도록 봉에다가 걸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남은 줄은 뒤쪽으로, 옆에도 마찬가지로 자, 위로 올려서 왼쪽으로 빼주세요. 빼주셔서 옆으로, 뒤로, 안쪽으로 이렇게 매듭을 넣어주시고 모양을 예쁘게 잡아주세요. 자, 저는 세 번째 컬러는 그레이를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기준줄을 일 미터 자르시고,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줄들이 많기 때문에, 어, 계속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작업을 하면 여기 줄이 너무 많아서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른쪽에 이렇게 기준줄을 걸어주시고, 그레이 색상 컬러는 한 삼 미터 오십 정도 줄을 자르셔서 똑같은 방법으로 스퀘어 매듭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그레이 매듭은 서른일곱 개 넣어줬어요. 넣어주고 옆에서 또 매듭을 지어주면 되는데, 개수는, 어, 사람이 당기는 힘에 따라서 그 개수가 차이가 나요. 그래서 매듭을 지으면서 이렇게 맞춰보시면서 간격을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길게 띄우고 싶으면 조금 더 매듭을 많이 하시면 되고, 촘촘하게 하고 싶으면은 매듭을 조금 줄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컬러 로프는 똑같이 뒤로 빼주시고 기준줄만 봉에다가 매듭을 지어 볼게요. 네, 이제 다음 컬러는, 어, 약간 겨자색 컬러를 선택을 했어요. 겨자색 컬러 세 줄을 준비해 주시는데, 음, 한 줄에 이 미터 정도 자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줄을 똑같이 봉에다가 걸어 줄게요. 자, 위에는 한 줄로 스퀘어 매듭을 했다면, 자, 여기 세 번째 컬러는 교차 스퀘어 매듭을 할 거예요. 네 줄로 스퀘어 매듭을 하시고 다음번에는 교차 스퀘어 매듭. 여기서 스퀘어 매듭을 할 때 수평으로 올리는 거 주의하시고요. 계속 똑같이 교차로 스퀘어 매듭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하실 때 여기 공간을 꼭 띄우셔야 해요. 네, 교차 스퀘어 매듭을 쭉 하셔가지고 반원을 그려서 끝까지 올 수 있도록 교차 스퀘어 매듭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clears throat> 교차 스퀘어 매듭을 넣으면 이렇게 긴 줄 두 줄이 남거든요. 그 줄을 이용해서 여기 봉에다가 똑같은 매듭으로 걸어주시면 돼요. 여기 오른쪽에는 매듭이 이렇게 있는데 왼쪽에는 매듭이 없기 때문에 여기 공간을 비워뒀던 거랑 똑같이 이쪽에도 공간을 조금 비워두시고 매듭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공간이 남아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일반 로프 이 미터 길이를 잘라주세요. 그리고 한쪽은 칠십 센티미터가 오도록 이렇게 길이가 다르게 반, 길이가 다르게 접어주시고 봉에 걸어주세요. 그러면 한쪽 줄은, 제일 왼쪽 줄은 칠십 센티미터, 한쪽은 더 길겠죠? 이 긴 줄을 잡으시고 이렇게 반원을 그린 다음에 똑같이 봉에다가 걸어주세요. 그러면 양쪽으로 남, 남는 줄이 비슷한 길이가 될 거예요. 너무 똑같이 안 하셔도 돼요. 나중에 길이 정리는 할 거지만 이렇게 비슷한 길이가 되도록 양쪽으로 걸어주세요. 자, 여기 마지막에 여기 한 줄 걸어준 데에는 길게 프린지를 달아줄 거예요. 근데, 어, 우리가 일반 그냥 로프만 달아주셔도 되고, 아니면 우리가 이제 컬러 로프를 다 사용을 했잖아요. 그래서 프린지를 달아줄 때 그 컬러를 섞어서 배치를 해주셔도 괜찮아요. 아니면 한 가지 색상으로만 해주셔도 되고, 컬러를 믹스해서 걸어주셔도 되고, 그냥, 그냥 베이직하게 혹은 일반 로프로 프린지를 걸어주셔도 상관이 없어요. 저는, 음, 색깔을 조금 믹스해가지고 프린지를 걸어보도록 할게요. 프린지를 걸 때는 모든 줄을 걸어놓고 나중에 재단을 하는 거는 조금 재단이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프린지 달아줄 때는 모든 줄의 길이를 똑같이 자, 재단을 자른 후에 걸어주시면 일정하게 프린지 모양이 예쁘게 잡힐, 잡힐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의 프린지를 걸 건지 길이를 정하신 후에 길이를 자르시고 그 다음에 걸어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컬러를 섞어가지고 프린지를 걸어줬어요. 프린지 걸어줄 때는 뒤에서 앞으로, 여기 위에 거는 것과 반대로 그냥 프린지 걸듯이 걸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겨자색 컬러에 또 작은 프린지를 또 걸어줄 거예요. 그래서 몇 겹을 이제 두 겹을 쌓아서 이렇게 프린지를 걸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프린지 걸 때는 어, 너무 컬러가 많이 들어가면 복잡해 보이니까 그냥 기본색으로 프린지를 걸, 걸던지, 아니면 여기 이제 컬러가 이렇게 믹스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요 컬러 믹스 똑같이 맞춰가지고 또 위에도 똑같이 걸던지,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거시면 예쁘게 표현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컬러 오늘 로프를 이용한 벽장식이니까 이제 컬러를 믹스해서 또 작은 프린지를 걸어주도록 할게요.
네, 이제 프린지를 다 걸어줬어요. 저는 밑에 긴 프린지는 이렇게 그냥 꼬임 자체로 그냥 놔둘 거고, 위에 작은 프린지는요, 하나하나 올을 다 풀 생각이에요. 올을 다 풀어서 빗으로 조금 풍성하게 빗어줄 거거든요. 그래서 꼬임 반대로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올이 다 풀려요. 그래서 이거를 다 하나하나 풀어서 빗으로 빗어줄 거예요. 작은 꼬임도 이렇게 다 하나하나 풀리거든요. 그래서 빗으로 빗어서 작은 프린지는 좀 풍성하게 만들어 줄게요. 자, 작은 프린지는 이렇게 올을 풀어가지고 풍성하게 빗으로 빗어줬어요. 다음은 이제 뒤에 이렇게 넘겨놓은 줄을 정리하도록 할게요. 뒤로 돌려서 보시면 줄이 그냥 이렇게 정리가 안 되어 있고 이렇게 뒤로 보내놨었어요. 처음에 작업을 할 때. 그래서 그냥 컬러 줄이나 다른 줄 보시면 그냥 뒤로 넘어온 줄이 있고, 그 다음에 봉에 한번 걸려져서 넘어온 줄이 있어요. 봉에 걸려져서 넘어온 줄은 바짝 당겨서 그냥 묶어주세요. 묶어주시고 이렇게 뒤에 그냥 넘겨 놓은 줄은 살짝 묶으셔서 보이지 않게 잘라주시면 돼요. 여기 봉에 걸려져 있는 줄은 앞에서 풀리지 않게 묶어주시고, 뒤에 있는 줄들은 살짝 묶어서 잘라주세요. 자, 우리가 프린지를 걸어줄 때 길이를 다 똑같이 자른 후에 프린지를 걸어줬기 때문에 따로 특별히 재단할 필요는 없지만 이렇게 보시고 조금 부자연스럽거나 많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은 살살, 살짝 살짝 정리를 해주시면서 이렇게 뭐 모양은 똑같이 그 길이를 똑같이 달았기 때문에 이렇게 원이잖아요, 위에가. 그렇기 때문에 밑에도 똑같이 동그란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조금 튀어나온 부분은 조금씩 조금씩 정리를 해주시고 끝을 이렇게 자른 면으로 있는 것보다 빗으로 살짝 살짝 풀어주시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고 예쁘거든요. 그래서 빗으로 살짝 살짝 빗어주시면서 자연스럽게 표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컬러 로프를 이용한 벽장식을 만들어 보았습니다.